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커플로 맞춘 유니폼입니다. 에헴. 토트넘 유니폼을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 밑에 있습니다. <laughs> 영국에서 기다리던 유니폼이 왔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한번 이게 뭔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것은 뭐냐? 바로 손흥민 유니폼입니다. <laughs> 영국 공식 Tottenham 홈페이지에서 구매한 손흥민 유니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엑스트라 라지니까, 오, 그렇습니다. 진짜 예쁘다. 써니. 패치는 챔스랑 그리고 옆에 리스펙 패치로 했습니다. 잉글랜드 사자 패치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는 너무 일반적이고 재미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그냥 이렇게 마킹을 했고, 이거는 제 겁니다. 저는 키 180에 몸무게는 75kg입니다. 엑스라지가 딱 적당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커플로 맞춘 와이프의 유니폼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똑같이 손흥민입니다. 그리고 패치도 챔스랑 리스펙. 그리고 여기에 Tottenham을 상징하는 그런 마크가 달려 있고요. 스티커가 아닙니다. 이거는 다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뒤에 이 마킹은 다 일단은 스티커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여성용은 스몰 사이즈로 샀습니다. 근데 이게 그 슬림 핏 여성 전용 유니폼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남성용 스몰 유니폼입니다. 저한텐 작습니다. 저는 엑스라지. 딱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유니폼 자체가 일단은 가볍습니다. 매우 가볍습니다. 이거는 축구할 때 입는 유니폼이 아닙니다. 이거는 영화 보러 갈 때나 데이트할 때 입는 유니폼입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65유로입니다. 하나당 65유로로 책정이 되어 있고, 그러면 총 130유로. Tottenham 홈페이지에서 현재 130유로 이상을 구매하게 되면 엑스트라 차지가 붙지 않고 그대로 무료로 배송비를 다 일괄적으로 포함을 해서 무료 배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 2주 정도 걸렸습니다. 학수고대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유니폼이 하나 추가가 됩니다.
입어볼까?
한번 입어봐야겠습니다.
Come back.
돌아왔습니다. 짜잔! 이?
짜잔.
우후. <laughs> 아직 태그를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엑스라지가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역시 외국 사람들은 몸집이 큽니다. 한국 기준 엑스라지는 딱 저 핏에 맞는 그런 거였는데 어깨 라인은 맞지만 기장이 조금 긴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보이는 이 메시 유니폼이라든지 제 거는 트리피어, 그것들 다 스페인에서 직구한 건데 그것들도 다 엑스라지로 샀습니다. 그래서 별 크게 괜찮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Bring. <laughs>